하나님, 그리고 우리 성 목사님, 그리고 뒤를 이어서 수고하시게 될 우리 김 목사님. 그러면 다음은 누굴까요? 새샘교회 교우들이죠. 동질의 믿음으로 이들을 바라보고 흉내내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런 프레임을 가지고 그 의미를 마음에 담고 도전받고 행하자고 하는 취지에서 드리는 말씀이니까 감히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비교하다니 이렇게 걱정하실 것은 없습니다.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실 일, 배턴을, 바톤을 김 목사님께 전달하면서 성 목사님이 가지는 마음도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렇게 쓰셨던 모세의 마음과 다를 바 없을 것이고, 바톤을 이어받는 김 목사님 역시 여호수아의 결심과 다짐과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합니다.